하나님을 선택한 룻의 인생 역전, 지난주에는 라합의 인생 역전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인생은 B와 D 사이의 C다. Birth와 데스, 출생과 사망 사이의 C, 선택이다, 초이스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C가 중요한 것은 잘못 선택하면 인생에 큰 어려움을 맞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C를 크라이스트로 생각하는, 예수님을 생각, 무슨 선택을 하든 주님과 함께 주님의 뜻대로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선택하는 것이 가장 지혜롭습니다. 하나님을 선택한 룻은 인생의 큰 절망의 가정에 들어갔다가 시집갔다가 남편도 잃고 있다가 자식도 없이 살다가 하나님께 주시는 새로운 남편과 자녀를 얻고 다윗의 왕손 정조모가 되는 놀라운 영광을 누리게 되고, 신앙적으로 특별히 하나님께서 인도에 있어서 이 룻기라는 성경책이 주인공이 되기도 한 인물입니다. 본문은 네 사람의 선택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엘리멜렉, 두 번째는 나오미, 세 번째는 오르바, 네 번째는 룻의 선택이 되어 있는데, 여러분 이 말씀을 상고하시면서 나는 어떤 종류의 선택을 지금 하고 있는가? 정말 룻과 같은 선택을 해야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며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제자요, 하나님의 자녀들인 것을 여러분 아신다면 오늘 나머지 선택에 대해서도 깊은 생각을 해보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1절 보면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래서 사사의 시대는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점령하고 나서 여호수아가 죽고 나서 왕이 없이 사사들이 왕권과 제사권을 다 가지고 그렇게 치리하던 시대였습니다. 시대도 말하면 첫 사사가 옷니엘인데 BC 1367년에서 사울이 왕이 되기 전에 마지막 사사 사무엘까지 1025년까지 약 342년 정도가 사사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이 룻의 시대는 어떻게 추적을 해보면 되냐면, 룻의 아들 오벳이 다윗의 할아버지요. 그러니까 다윗이 헤브론 지역에서 통치하기 시작한 때가 연도가 나 있고 나이가 있기 때문에 거꾸로 역추적을 하게 되면 룻이 살았던 시대, 나오미가 살았던 이 시대, 성경의 배경의 시대를 시대적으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대충은 미디안이 침략을 많이 하고 그때 기드온이 나타나는, 그때 기드온이 사사로 있었던 그 시대 주변입니다.
근데 이 엘리멜렉이 왜 모압으로 이사를 갔냐면 그 지역에 흉년이 왔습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흉년이 올 때 자연적인 그런 현상일 수도 있겠지만은 대부분의 이 민족들이 하나님 백성들에게 어려움이 오면 내가 주님 앞에서 우상숭배한 것이 없는가, 불순종한 것이 없는가라는 것을 주님 앞에 돌아와야 됩니다. 우리 모두가 다 그래요. 근데 이런 흉년이 왔을 뿐만 아니라 또 미디안 족속들이 침략을 해서 그 사사 중에 기드온의 그 사사기 6장에 보면 침략해서 곡식들을 다 빼앗아가기 때문에 포도주를 따는 그 틀에서 집안에서 포도를 트는 그런 일이 벌어지는 것을 여러분 봅니다. 미디안의 침략도 있고 흉년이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너무 못 먹고 살아서 베들레헴에서 이사를 갔습니다. 어쩌면 요즘 성도들이 아주 그냥 일상으로 하는 행동일 수도 있어요. 베들레헴에서 모압으로 이사를 갔습니다. 나오미라는 와이프와 두 아들이 있었다 그랬습니다. 말론과 기룐. 이 엘리멜렉의 뜻은 이름은 하나님은 왕이시다랍니다. 하나님을 정말 잘 섬기겠다는 것이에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명령하시기를 이 약속의 땅을 어떤 일이 떠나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오늘날 말하면 이 약속의 땅에 거하는 것이 신앙이고 믿음이에요. 이것을 떠난다는 것은 신앙을 저버리는 것입니다. 먹고 살기 위해서 신앙을 저버리는 예전의 크리스찬, 지금은 먹고 사는 것 때문에 신앙을 저버린 사람들이 꽤나 많습니다. 10년간 그러는 동안에 이 가정에 환란이 왔습니다. 엘리멜렉이 죽었어요. 이 가장이 한번 decision making, 의사결정을 잘못하는 바람에, 선택을 잘못하는 바람에 C에 문제가 생긴 겁니다. 자신을 죽을 뿐만 아니라 두 아들을 결혼시켰는데 두 아들도 죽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13절에 보게 되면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다 그러는 거 보면 나오미는 분명히 우리 가정을 하나님이 치셨다라고 지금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식도 없었어요. 손자도 없고 손녀도 없었습니다. 무자인 상태에서 가장의 잘못된 선택으로 인하여 환난을 맞게 됩니다. 우리는 환경 때문에 마음은 원인데 어쩔 수 없이 개인 사정으로 믿음을 떠난다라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으로 간 사람들도 있는데 마치 탕자가 아버지 집을 떠나서 가뭄에 돼지 쥐엄 열매를 치는 비참한 환난에 거하듯이 잘못된 선택은 우리 일생에 환난을 불러옵니다. 그 주변에 악한 세력과 악한 것들이 이들을 괴롭히는 거예요. 우리가 잘못된 선택을 해서 이런 어려움을 당할 때는 빨리 회개하고 돌아와야 됩니다. 두 번째, 나오미의 선택을 봅니다. 나오미는 이 어려운 과정을 통해서 모압으로 이사갈 때는 남편을 못 말렸던 것 같아요.
그게 동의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남편을 잃고 자녀 둘을 잃으면서 아, 돌아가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6절에 보면 그 여인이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함을 듣고 이에 두 며느리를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 그랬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돌아오는 겁니다. 세상으로 갔던 모든 것이 돌아와야 돼요. 우리 삶에 어려움이 있고 이 문제를 해결하고 싶으면 내가 가던 길에서 돌아와야 됩니다. 나오미는 역이민, 하나님을 선택해서 교회로 지금 돌아온 것입니다. 하나님 교회로. 그 데리고 오다가 두 자부를 데리고 며느리를 데리고 오다가 그 며느리들에게 너희들은 각기 어머니 집으로 돌아가라. 8절에 말합니다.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너희 어머니 집으로 친정으로 돌아가라. 너희가 죽은 자들, 우리 남편 엘리멜렉, 아들 말론, 기룐, 너희 남편들에게 선대하고 나를 선대한 것은, 자, 선대라는 것은 정말 선하게 대접하고 섬겼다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기를 원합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축복하기를 원한다. 우리 가정에 참 며느리로서 아내로서 참 잘했다. 너희들 고향으로 돌아가라. 나오미는 자기가 회개하는 중에 이 며느리들을 고향으로 돌려보내야 되겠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내가 이들을 잡고 있어봐야 내가 뭔가 해줄 것도 없고 이들을 잡고 있는 것이 죄를 짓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왜? 이 젊은 과부가 된 두 며느리지만 그래도 재혼해가 살 수 있는 아직까지 젊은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9절에 봅니다. 여호와께서 그 너희에게 허락하사 각기 남편의 집에서 위로를 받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그들에게 입맞춤해 그랬습니다. 남편의 집이라는 것은 지금은 남편이 없잖아요. 재혼한 남편의 집에서 네가 지금까지 남편이 죽은 참 슬픔에서 아픔에서 회복돼서 다시 재혼해서 잘 살기를 원한다고 축복을 합니다. 근데 이 두 며느리가 떠나지 않으려고 그래요. 소리를 높여 울며 10절에 나오미에게 이르되 아니니이다. 우리는 어머니와 함께 어머니의 백성에게 돌아가겠나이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자리고 어머니와 함께 하나님 믿는 유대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 베들레헴으로 어머니 따라가겠습니다. 그랬습니다. 근데 나오미는 한사코 고집을 합니다. 세 번에 걸쳐서 권유를 합니다. 그러지 마라. 고향으로 돌아가라. 고향으로 돌아가라. 나오미가 이르되 내 딸들아 돌아가라. 너희가 어찌 나와 함께 하려냐. 내 태중에 너희 남편될 아들들이 있느냐. 내가 지금 남편들이 된 아들을 낳는다 하더라도 그 어린애가 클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나는 재산도 없고 내를 따라가봐야 가문이 훌륭한 것도 아니고 너에게 해줄 것이 아무것도 없다. 차라리 너희 친정에 돌아가서 재혼해 사는 것이 낫지 않느냐 라고 나오미가 그들을 불쌍히 여겨서 두 번째 권유를 하니까 오르바는 그것을 받아들입니다. 14절에 보겠습니다. 그들이 소리를 높여 다시 울더니 오르바는 그의 시어머니에게 입맞추되 그랬습니다. 사실 이 오르바의 결정은, 선택은 평범한 많은 성도들이 하는 선택일 수도 있고 또 세상 사람이면 물론 그렇게 하는 선택일 수 있습니다. 내 삶이 어려워가지고 내가 지금 이 어려운 선택을 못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 따라가는 건 좋은데 시모를 따라간다는 건 너무 힘들어. 너무 가난한 노인을 섬겨야 되고 또 그 나라는 이방인 모압 사람들을 개처럼 여기는 곳이에요. 이런 데 가서 멸시와 조롱을 받고 남편 없이 그것도 자식이라도 있으면 소망이라도 있지. 이 사람을 따라 나설 이유가 없는 거예요, 사실은. 나오미는 그걸 너무 잘 알았습니다. 자신의 신체와 처지를. 그래서 강력히 주장해서 돌아가라 그럽니다. 근데 이 강력히 주장하는 중에서도 오르바처럼 평범한 선택을 안 하고 이상한 선택을 하는 한 여자가 있었어요. 며느리가 있었습니다. 큰 며느리, 룻입니다. 15절을 봅니다. 나오미가 이르되 보라, 네 동서 오르바는 그의 백성과 그의 신들에게 돌아가느니 너도 너의 동서를 따라 돌아가라. 자, 이 말씀에 보니까 자기 백성들에게 돌아가는 것은 괜찮지만 그의 신들에게 돌아간다. 그때 당시에 모압은 우상을 숭배하고 나라가 전부 우상들을 숭배하고 있는 그런 나라였어요. 그 우상들에게 돌아가라 라는 말이 되는 거예요. 돌아간다면 영락없이 거기 우상 숭배하는 남편하고 결혼할 테고 그 집안에 우상 숭배를 하게 되는 거예요. 신앙을 일시적으로 알았다가도 버리게 되는 거예요. 룻은 그것이 싫었던 거예요. 내가 사랑하고 내가 은혜 받았던 그 하나님을 선택해야 되는데 자기 앞에 큰 고난의 강이 지금 놓여 있는 듯 보입니다. 이 시모를 따라 나서야 되는 거예요. 이 사람과 함께 지금 베들레헴으로 들어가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게 룻이 하나님을 선택한다는 것은 십자가의 고난을 선택하는 꼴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룻은 하나님을 선택했습니다. 16절 보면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 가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리니 그랬습니다. 자, 어머니가 내게 하나님 전해주셨는데 어머니의 백성이 내 형제고 내 백성이고 나는 우리 모압 나라 백성을 버렸습니다. 나는 내 고향 친정도 등졌습니다. 왜? 그들은 우상숭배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백성과 형제가 되는데 그들이 조롱과 멸시를 분명히 할 겁니다. 그거 알고 가는 거예요. 그렇지만은 내가 섬기겠습니다. 그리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내 하나님입니다. 나는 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을 수 없습니다. 청춘을 포기하고 고향을 등지고 나오미와 함께하면 남겨놓은 재산도 없고 혼자서 거지가 아니라 둘이면 쌍거지고 유대인들이 이방인에 대한 무시와 멸시가 기다리고 있는데 가장 큰 고민은 무엇일까요? 소망이 없다는 거예요. 현실적으로 자식이 있기를 합니까? 돈이 있기를 합니까? 무슨 이 시모를 따서 베들레헴에 가면 호를 다니신 그 이방 땅에 가서 멸시와 조롱만 기다리겠네. 이 소망이 없어 보이는 거예요. 내가 왜 살고 어떻게 사냐? 사람이 무슨 꿈이 있어야 살잖아요. 그런데도 일용할 양식을 걱정해야 되는 이 상황에서도 왜 따라 나섰는가? 하나님을 선택한다고 했지만은 현실적으로는 너무 힘든 선택인데 왜 십자가를 선택했는가? 여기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십자가를 선택하는 사람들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그럴 때 하나님만 믿는 게 아니라 그 사랑을 실천할 사람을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내가 저 사람을 하고 사랑을 하고 같이 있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이 너무 힘든 짐이 되기 때문에 버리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을 선택한 사람은 십자가를 선택하고 십자가의 사랑은 사람을 버리지 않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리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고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랬어요. 하나님 우리를 볼 때 룻이 나오미를 볼 때만큼이나 절망스러운 상황일 거예요. 죄밖에 없잖아요. 하나님 우리를 볼 때 우리에게 무슨 어려움이나 착한 점이 있었겠느냐. 그런데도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십니까? 그 사랑을 긍휼의 사랑이래요. 가만히 두면 멸망하니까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멸망하는 인생을 두고 보지 못해서 자신의 아들 독생자를 십자가에 죽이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거예요. 근데 그 사랑이 영으로 우리 심령 속에 들어왔으면 우리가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지게 돼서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사랑을 갖게 됩니다. 요즘도요, 시모 사랑 못해요. 내가 여자로 안 태어나서 모르겠지만 시모 사랑한다는 것은 말뿐이지 사실은요. 그래서 따로 사는 것이 정상이고 사랑한다는 것은 그냥 말로 하는 거예요. 근데 진짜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지면 불쌍해서 사랑하는 거예요. 불쌍히 여기는 사랑. 그 사랑은 아무도 흔들지 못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강한 사랑이 불쌍해서 이 사람은 내버려 놓으면 홀로 베들레헴에 돌아가도 거지고 누가 먹여 살리겠냐 말이에요. 그 사람을 가만히 두면 멸망할 사람이야. 남편 아들 두 아를 잃었으니까 얼마나 상처가 컸으며 그 사람을 돌볼 사람이 자기밖에 없다는 거예요. 오르바도 지금 안 가겠대. 가버렸어요. 하나님이 자기를 바라보고 계시는 것을 자기가 너무 느끼는 거예요. 내가 하지 않으면 이 사람은, 내가 사랑해주지 않으면 이 사랑은 사랑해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를 사랑할 때도 엄마로서 그런 생각이 들 때 없습니까? 이 아이는 내가 사랑하지 않으면 이 세상에서 사랑받지 못할 아이인 그런 자녀를 둔 부모들도 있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사랑이에요. 긍휼히 여기는 사랑이에요. 예수님이 사랑하신 이 사랑. 그런데 이 십자가의 사랑을 선택한 사람은 고통만 있는가? 그렇다면 우리가 평생 못 가죠, 그죠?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 사랑을 선택하려고 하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는 죽음과 바꾸시는 그런 사랑을 하라 그러니까 얼마나 현실적으로 힘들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이 현실적으로 힘든 좁은 길을 택하고 십자가를 선택하고 자기를 보내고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사람은 힘들기만 하다면 우리는 못하죠. 놀랍게도 성령님이 그 사람과 함께하고 날마다 은혜의 폭포수가 그 사람에게 임하는 거예요. 십자가는 그리스도가 계신 곳이에요. 그리스도의 은혜가 계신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를 선택한 사람은 남들 보기에는 참 바보 같아. 근데 자기를 보면 놀란 기쁨과 평강이 함께하는 거예요. 2장 17절을 보면요. 룻기 2장 17절을 보면 룻이 밭에서 저녁까지 줍고, 그래서 이제 거짓짓을 합니다. 나무집 밭에 가서 이삭을 줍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떨어진 이삭을 줍지 않았습니다. 거지들이 와서, 과부나 고아들이, 가난한 사람들이 와서 주워가라고요. 여러분, 농사 안 지어보셨죠? 젊은 사람들. 나이 드신 분들은 농사, 저는 농사를 지어봤어요. 초등학교 때 우리 집 그 산비탈에 밭이 있어서 아버지가 보리를 했는데 보리가 뭐 그때 장마가 와서 많이 이삭이 떨어졌어요. 나보고 다 주스라는 거예요. 야, 진짜 힘들대요. 이게 허리를 굽혀가지고 1시간, 2시간 줍는다는 것이 그때 어릴 때는 얼마나 건강한 나이예요. 어릴 때 요통이 난 거예요. 내가 잠을 못 자고. 나중에는 이렇게 꿇어 앉아가 하는데 이거 오리그림 굽는 것도 이것도 한두 번인지 나중에 벌벌 기어가지고 그 주워야 됐어요. 하루 점도록 저물 때까지. 얼마나 힘듭니까? 보리가 한 에바쯤에, 한 에바는 23리터, 22리터, 대로 말하면, 여러분 대를 아는가? 이 대박으로 말하면 12대, 말로 말하면 한 말 두 대입니다. 젊은 사람들 잘 모를 거예요. 그래서 이 대박 다 말 이것도 모르니까 여러분이 살포대 한 두 포대 정도 된다. 요만한 포대 두 포대 정도 된다. 큰 거 한 포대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말로 말하면. 18절에 그것을 가지고 성읍에 들어가서 시어머니에게 그 주운 것을 보이고 그것을 배불리 먹고, 뭐 배불리 먹는 것이 뭐 대단하냐 그랬는데 이건 한 20, 30년을 돌아가야 됩니다. 요즘은 라면도 뭘 먹을까 고급으로 먹고 배불리 안 먹는 것이 문화잖아요. 젊은 사람들은 별로 감격이 없을 거예요. 우리 어릴 때 배고팠던 사람, 우리 시대는 70년대 80년대들은 이 배불리 먹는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가난한 사람들에게. 남긴 것을 내가 시어머니에게 드리며, 곡식이 양식이 풍족하다는 것이 얼마나 기쁜 일인지 말이죠. 굶어 죽지 않는다는 것. 하루를 먹을 수 있는 양식이 있다는 것이 이 거지를 방불한 이 두 사람에게는 얼마나 기쁨인지요. 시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오늘 어디서 주었느냐? 어디서 일을 하였느냐? 너를 돌본 자에게 복이 있기를 원하노라 하니, 룻이 그에게 일했는지를, 누구에게서 일했는지를 시어머니에게 알게 하여 이르되 오늘 일하게 한 사람의 이름은 보아스니다. 보아스는 뜻이 유력자, 힘 있는 사람. 베들레헴의 큰 부자였어요. 나이는 좀 많은데 이 사람의 집, 그 터에 가가지고 주선데 보아스가 이삭을 좀 흘리기도 하고 또 곡식을 퍼주기도 하고 그런 사랑을 베풉니다. 그런데 이 십자가 이 길을 가는 것은 곡식을 갖고 와서 시어머니가 어머니 보십시오 하는데 그 두 사람이 너무너무 기쁜 거예요. 한 사람은 나이가 많아서 못 가. 젊은 이 사람 며느리 과부만 이렇게 가서 일을 했는데 한 말 정도를 주신 거예요. 얼마나 많이 주셨는지. 그래서 그걸 갖고 와서 기쁨으로 가득한 거예요. 근데 그보다 더 기쁜 소식은 보아스라는 사람에게서 집에 가서 밭에 가서 주웠다라는 말에 나오미가 20절 보면 그가 자기 며느리에게 이르되 그가 여호와로부터 복받기를 원하노라. 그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푸기를 그치지 아니하는도다 하고, 나오미가 또 그에게 이르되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우니 우리 기업을 물을 자 중에 하나이니라. 자, 여기서 보세요. 나오미가 우연히 보아스를 만나는데 보아스는 자기 기업을 물을 자입니다. 기업의 물을 자라는 개념은, 무르다는 말은 물려준다는 거예요. 경상도 말로는 이해가 언뜻 되겠는데, 내가 어떤 물건을 이렇게 팔았어요. 물건을 팔으면 내가 이거 다시 전당포에 제품이나 팔았는데 이걸 사올 능력이 없어. 돈을 받아 썼으니까 다른 친척 되는 사람이 와서 이것을 사서 내한테 갖다 안겨주는 거예요. 그걸 물려준다. 기업 물을 자라 그럽니다.
내가 지금 잃어버린 것이 재산도 잃어버리고 자녀도 없는 상태인데 그것을 다 회복시켜주고 물려주고 축복으로 그보다 더하게 해주시는 분이 기업 물을 자인 거예요. 기업 물을 자가 되려면 사람이 우선 좋아야 되겠죠. 그리고 가까운 친척이어야 되고 돈도 많아야 됩니다. 실력이 있어야 돼요. 유력자여야 된다고요. 아무나 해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내게 와서 나의 인생을 회복시켜줄 만큼 실력이 있는 사람, 나의 가까운 친족 중에 그 사람이 보아스라는 거예요. 신명기 25장 5절에 보면 이 계대결혼이라는 게 나와요. 계대결혼은 뭐 어떤 건가 하면 창세기 38장에 유다 집안이 나옵니다. 유다 집안의 아들 엘, 오난, 셀라 세 사람이 있었는데, 세 아들이 있었는데 엘이라는 사람이 며느리 다말을 얻어요. 유다 집에 엘이라는 아들이 장자인데 다말이라는 며느리가 들어옵니다. 근데 엘이 하나님께 악해서 하나님 죽이셔요. 그게 그러니까 형수가 졸지에 과부가 됐을 때 둘째 시동생 오난이라는 시동생 보고 너 들어가서 형수와 동침해서 형수에게 아기를 낳게 해주라. 이거는 이스라엘에게만 있는 법이에요. 계대결혼. 내게 자식이 없더라도 누군가 와서 내 자식을 낳도록 해주는 사람. 이게 계대결혼이고 기업 물을 자가 해줘야 되는 것입니다. 자식뿐만 아니라 잃어버린 재산도 그 집안에 살 수 있도록 해주되, 그 계대결혼에서 인발브된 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자식을 낳는 게 아니라 지금 엘리멜렉 집안에 말론과 기론 이 집안이 없어졌어요. 남자가 죽음으로 후손이 끊긴 거야. 그러면 이 보아스가 와가지고 보아스가 자기 이름으로 자식을 낳는 게 아니라 룻이란 여자에게서 엘리멜렉과 말론과 기론의 이름으로 대를 이어주는 거예요. 그걸 계대결혼. 재산도 주어서 자기 재산이 아니라 그 사람 이름으로 재산을 주는 거예요. 그건 아무나 할 수 없는 거죠. 신앙이 굉장히 좋은 사람이어야 돼요. 가까운 친족 중에 한 사람이 보아스보다 더 가까운 친족이 있었어요. 그 사람하고 네가 하겠느냐 하니까 그 사람 자기는 안 하겠대. 왜? 그 여자대로 뭐 재산도 나고 여러 가지 손해가 나오는데 내가 왜 하느냐고. 그래서 그 사람이 포기하니까 그 다음 번째가 보아스예요. 보아스는 룻의 신앙을 보고 자기가 해주겠다 그랬어요. 그리고 나서 자식을 낳아줍니다. 근데 마치 보아스에게 아들이 없었던가 봐. 이 보아스의 모든 재산이 이 오벳이라는 아들에게 가는데, 이 오벳은 자기의 이름으로 후손이 되는 게 아니라 엘리멜렉과 말론과 기론의 이름으로 후손이 되는.
그런 기업 물을 자가 되십니다. 그런데 이 기업 물을 자가 누구를 상징하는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십자가의 길을 가면 반드시 만나게 되는 것이 예수님이고, 예수님이 여러분의 삶을 부활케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이건 그림처럼 우리에게 아름답게 지금 보여집니다. 시부모라는 십자가, 정말 어떤 누구도 선택하지 않는, 시부모가 그래도 돈이라도 있으면 좀 모시죠. 하나도 없는 거예요. 거지를 방불케 하는 그 사람, 홀로 된 자식도 없는, 아들도 없는 그 홀로 된 나오미를 선택하면서 십자가 길을 갈 때 보아스를 만나는 것이 우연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를 믿어 부활의 영으로 성령으로 거듭났습니다. 참 감사해요. 천국 가면 영원히 잘 삽니다. 그런데 이 땅에 살면서 여러분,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방법을 여러분 분명히 아셔야 돼요. 우리는 너무 편한 길, 마치 엘리멜렉이나 오르바가 선택하는 길을 많은 크리스찬들이 그런 길을 택하는 거예요. 조금 이상하면 피해버리고 내 육신이 편한 대로만, 마음은 원인데 주님 요즘 그런 사람 어디 있습니까? 어쩔 수 없지 않습니까? 이런 핑계를 대면서 십자가를 선택 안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주변에 선택해야 될 십자가가 있어요. 그걸 선택하십시오. 그것이 축복의 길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손해나는 길처럼 보이고 내가 왜 이렇게 해야 되느냐라는 질문을 하지 마세요. 거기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살아계신 보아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분이 우리 인생을 완전히 회복시켜주는 거예요. 물론 세상에 있으면서 많은 걸 잃어버린 사람이 여기 지금 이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서 회복하십시오. 보아스를 만나서 살아계신 예수님으로 인하여 내 삶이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자녀 문제든지 재산의 문제든지 기업의 문제든지 남편의 문제든지, 오늘 이 룻은 전부 다 회복이 됐어요. 천국 가서 회복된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회복이 됐다는 거예요. 아니, 회복 이상입니다. 말론과 기룐을 만났으면 받을 축복 이상이에요. 하나님께서 룻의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을 선택하시고 하나님의 사랑, 십자가의 사랑을 선택하던 룻을 보시고 그를 축복한 거예요. 성경의 인물로 축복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그가 이 땅에 살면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고 그의 후손 중에 왕이 나오는 거예요.
아들이 오벳이고 손자가 이새고 증손자가 다윗 왕입니다. 우연일까요? 우연히 그 집안에 왕이 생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자녀가 우연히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정이 우연히 되는 것이 아닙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타나는 거예요. 누구든지 다 이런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선택하되 십자가의 사랑을 선택하십시오. 끝까지. 힘든 것 같아도 힘들지 않습니다. 내 영혼에 참빛과 기쁨과 평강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반드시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게 돼요. 살아계신 인도함을 받았어. 이 땅에 살면서도 하나님께 영광을 마음껏 돌리고 하나님 일을 하며 하나님을 높이는 그런 우리 조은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